안녕하세요. 저는 고건이고요. 제가 호주에서 9학년부터 고등학교를 시작해서 이제 11학년까지 마치고 TAFE에서 현재 벽돌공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이제 제가 고등학교에서 그 General Construction 1, 2 코스를 하게 되면서 이제 좀 더 현장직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를 마친 후에 어떤 코스로 진학을 할지 생각을 하다가 이제 TAFE에서 벽돌공이라는 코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건 General Construction이라고 이제 현장 교육 안전부터 시작해서 White Card 코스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제 White Card 코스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 라이센스를 제공하는 코스고, 주로 제가 거기서 받은 코스는 carpentry, 그러니까 목수 쪽 작업 방식을 주로 배웠습니다. 네, lockdown 전에는 이제 풀타임 코스다 보니까 좀 더 지속적이고 이제 집중된 코스가 집중된 이제 수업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Lockdown 도중에는 그 온라인 수업이 취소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좀 더 이론 수업 쪽으로 집중이 되다 보니 실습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고, 이제 lockdown 이후에 다시 풀리면서 이제 실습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하니까 약간 피곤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전반적으로는 네, 되게 만족하는 코스입니다. 월화수 주 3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월요일에는 주로 이론 수업이 진행이 되고, 월요일 오후, 그다음에 화요일, 수요일에는 워크샵에 있는 그 실습 교실에서 이제 실습이 진행됩니다. 실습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오후, 그다음에 화요일 오후랑 수요일에 이론 수업 교실 바로 옆에 있는 워크샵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다른 유닛들마다 이제 다른 설계도를 받으면서 이제 어떤 벽돌 벽을 지을지를 이해를 한 후에 task를 진행하면서 이제 선생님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이제 다 완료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직접 이제 수평 레벨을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수직도 확인하신 후에 이제 선생님의 지도하에 진짜 심하면 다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대부분은 다 친절하게 도와주시면서 이제 되도록이면 빠르게 그리고 또 좀 정확하게 이제 통과를 시켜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실습 교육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는 네, 두 번인가 세 번 있었어요.
All pass는 아니었네요.
<laughs> 아, 네네. <laughs> 네, 다시 하게 되면 막 이제 어느 정도 단계에서 뭔가 이제 수직이 나갔거나 뭐 수평이 안 맞았으면 거기까지만 이제 무너뜨리고 이제 어느 정도 최대한 많이 살리는 쪽으로 하더라고요. 실습 같은 경우에는. 저 풀타임 코스라 이제 인턴십은 따로 없고요. 대신 교외 실습 시간 채우는 게 있는데, 저희 코로나 여파로 인해 교외 실습 시간을 이제 교내 실습 시간으로 대체하는 지금 상태입니다.
이제 벽돌공이 현장직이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의사소통이 안전과 연관이 되게 세게 있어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현지인들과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이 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인도 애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중국 애들도 있고 아시아계 애들도 몇 명 있는데 나이대 같은 경우에는 20살부터 시작해서 뭐 제일 많은 사람이 한 30세? 네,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교실에는 총 30명 정도가 있습니다. 코스 특성상 풀타임이다 보니까 이제 파트타임으로 현장에서 일하면서 이제 전에 말했던 그 교외 실습 시간을 이제 같이 채우려는 이제 케이스가 종종 있습니다. 시작부터 하면 거의 주 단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서 한 애들 말로는 1개월, 2개월 거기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면 이제 세 달째부터 벽돌 이제 직접 쌓기 시작하고 현장에서 이제 그런 경험을 좀 더 빠르게 이해해 나가는 케이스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처음 실습을 시작할 때 몸이 적응이 안 돼서 뭐 여기저기 쑤신 데가 많았었고요. 특히 손목이랑 그 다음에 실습 내내 이제 허리를 구부정하게 있어가지고 이제 허리에 조금 무리가 있었는데요. 이제 조금 적응이 되다 보니까 뭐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습에서 두 명, 세 명이서 같이 하는 그룹 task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실습을 같이 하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일하면서 이제 빠르게 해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저는 얘기를 나누면서 이제 어떻게 이 코스를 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제 호주에 유학을 오게 됐는지 이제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알아가는 것도 이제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벽돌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을 이제 많이 쓰는 직업이라서 이제 일단 현장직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시고 그다음에 현장직이 몸에 맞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벽돌공으로 일하시면서 시급으로 이제 임금을 받으시는 케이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벽돌 쌓는 속도나 그리고 기술이 좋으신 분들은 이제 벽돌당으로 임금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서요. 이제 벽돌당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속도가 빠르면 이제 좀 더 많은 임금을 이제 받게 되겠죠. 이제 현장직에 또 몸에 맞으셔야 그게 제일 편하고 좀 더 재밌게 일할 수 있으시는 분들께 이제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이제 제가 고등학교에서 Construction 1, 2 코스를 하면서 이제 거기 선생님께서 굳이 이제 12학년 마치고 그다음에 HSC까지 보면서 TAFE로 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개인적으로 시간 낭비 같다 그러셔가지고 이제 10학년은 원래는 10학년을 마치고 TAFE로 가는 케이스가 호주에는 종종 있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학년까지만 마치고 바로 TAFE로 이제 편입하는 쪽으로 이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후회는 안 했는데요. 솔직하게 말하면 이제 제가 머커리 Uni에 친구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 머커리 Uni 캠퍼스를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서 느낀 게 아마 대학도 저랑은 잘 맞았을 것 같아요. 근데 막 그렇게 크게는 후회 안 하고요. 약간 가끔 그냥 대학 캠퍼스에 돌아다니면서 공부해보고 싶다는 이제 그런 생각은 종종 있죠. 벽돌공 코스를 마치고 원래 하고 싶었던 목수 과정을 이제 사설 대학에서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설 대학에서 목수 과정을 하면서 이제 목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배운 후에 영주권을 따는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 이제 컨스트럭션 1, 2를 하면서 그 코스의 유닛들이 대부분 목수 쪽으로 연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TAFE를 진학할 때 목수 코스로 진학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뉴사우스웨일즈 주에는 코스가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좀 있어서 이제 목수 쪽을 한 후에 이제 벽돌공보다는 제가 목수로 일하고 싶어서 네, 그렇게 생각 진행을 해봅니다. 이제 좋았던 점은 이제 제가 고등학교를 진학을 이렇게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TAFE에 특히 진행을 하실 때 이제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상담 시간을까지 내주시면서 이제 어떤 코스에 관심이 있고 이제 어떤 코스가 저랑 이제 정말 잘 맞을지 좀 더 친절하고 그다음에 좀 더 관심을 넣어주시면서 이제 상담을 해주셔서 그게 제일 좋았습니다.
사실인가요?
아, 사실이죠. <laughs> 친구들한테 다 지금 군대 간 친구들한테는 다 했어요. 군대 끝나고 오라고. <laughs> 그 보너스 주네. <laughs> 그러면 이제 코스가 제랑 설득은.